팔 일입니다. 우리 오늘은 마태복음 십사 장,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읽으십시오. 오늘 그렇게 잘 한번 읽고 또 생각까지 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요, 십사 장 일 절 이하에서 세례 요한의 죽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헤롯에 의해서 세례 요한이 죽지 않습니까? 헤롯이요, 술 취하지만 않았다면, 헤롯이 흥분하지만 않았다면 세례 요한 죽지 않았을 겁니다. 그런데 헤롯은요, 술에 취했고 흥분했고 사람들이 있었고 자기 체면이 중요했고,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세례 요한을 죽여라 명령하고 그 죽인 시체, 그 시신의 머리를 자신을 흥분시켜준 그 딸에게 선물로 줍니다. 제가 예전에 미술관에 갔다가 찍은 사진이 있는데요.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보이시나요? 네. <laughs> 그렇게 유쾌한 사진은 아니죠. 그런데 이런 걸 선물로 요구한 딸도 있고 선물로 준 아버지도 있습니다. 왜 이런 선물이 오고 갔을까요? 헤롯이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었죠. 그러다 보니까 또 그 사람의 판단이 흐려지는 겁니다. 술도 문제고 여자도 문제고 자기 명예를 지키는 것, 체면도 문제고, 꼭 뭐 수위만 생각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. 우리를 중독되게 하는 것, 뭐 취하게 하는 것. 그래서 평소에 나라면 하지 않았을 건데 하게 하는 것, 그게 뭘까요? 그리고 내 삶 가운데 나를 되게 부적절하게 하는 어떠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? 그건 또 뭘까요? 나를 부적절하게 하는 것, 그것이 나에게 지금은 당장 되게 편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언젠가는 나에게 더 부적절한 것을 요구합니다. 말도 안 되는 부적절한 것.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아, 이러면 안 돼 할 만한 것들도요, 지금 나의 부적절함이 더 큰 부적절함을 요구하게도 됩니다. 그래서 안타깝게 세례 요한이 죽게 되죠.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무엇인가 취해 있으면 안 되겠다, 중독되면 안 되겠다, 그리고 어떤 부적절한 관계, 그것을 가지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도 읽고 생각하고 말씀 때문에 기쁘고 즐겁고 그런 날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아멘.